안녕, 난 검은색을 좋아하는 블랙님이야. 목소리에 에코 좀 빼봤어. 이게 나의 진짜 목소리야. 이 과일서 너무 좋다. 다름이 아니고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 안 물어봤겠지만. 2024년 12월부터 2025년 6월까지 6개월 동안 진로를 변경하기 위해 노력했어. 광기 가득 웃음 깜놀. 자꾸 웃음이 난디야. 우리 집에 흰색 의사 선생님 가운이 들어왔어. 키키. 평생 직장이 없어진 사회 속에서 앞으로 이 나이에 내가 무엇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시작되는 계기가 되어 피부 국가 자격증 취득에 도전해보게 됐어. 취득이란 단어 발음이 잘 안된다. 보통 열정으로는 안 될 정도로 집중을 해야만 했어. 웃음기가 사라지더라. 목도리 아니고 터번이. 체력이 약해져서 반신욕도 자주 해줬어. 울음. 나는 점점 미쳐가는데 와인 따개도 제 구실을 하지 못한 상황도 왔어. 집념으로 해냄. 쪼로로. 소금 추가 아니고 와인 안에 가루가 다 들어가 있더라. 처량. 먹겠다는 의지. 와인과 사투 이슈로 늦게 먹게 된 치킨. 부들부들. 그래도 맛있다. 나를 위해 한 잔. 손가락 뭐야 뭐야. 열심히 해보겠다고 구매했는데 밤 되면 약간 무서워. 우리 집에 초대받지 않은 손님. 분홍색, 노란색. 마음 같아서는 black and white로 장만하고 싶었지만 자격증 시험 규정이 있으니 조금만 참아볼게. 석고팩, 고무 모델링 팩, 원패스 가자. 블랙 목베개인데 마네킹 베개로 딱이었어. 공부한다는 핑계로 케이크도 먹었지. 이 펜을 우연히 써보고 좋아서 샀어. 한국 제품은 아니야. 첫 사용. 블랙님, 궁서체. 이사가기 몇 주 전. 막차 탄 거 아님. 이 와중에 카메라 고장. 고무 모델링 팩 연습 before or after. 시험 전날 가시방석 모드. 손소독 칙칙하며 시뮬레이션 해보기. 최대치로 노력하는 과정은 있어야 내가 원하는 결과가 온다고 믿었다. 집중이 흐트러질 때마다 지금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없으니 모든 잡음은 끝내고 나는 나에게만 집중하자라고 생각했다. 마음이 고요해질 때 지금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 수 있다. 나의 마음과 진심으로 마주하게 되는 값진 시간이 생긴다. 멈추지 말고 행동만 하면 못 이룰 게 없다. 미용 종사자분들 존경합니다. 감사하게도 4월에 원패스로 합격. 모든 것은 내 마음에서 비롯된다라는 깨달음도 얻었다.
5월에 집 앞으로 이사 왔다. 아마도 변화와 이동의 시기였나 보다. 안녕, 나는 검은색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두 번째 집인데 익숙히. 스마일. 이곳에서도 더 바쁘게 살고 더 성장해 나가야지. 지나가기만 했던 곳인데 방문해봄. 비 내리는 날에 토스트 포장. 빨리 먹고 싶다. 행운 발견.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나의 계획을 향해 행동해볼까나? 끝.